안녕하세요. 뜰안의 풍경입니다. 이 굴은 전라남도 고흥에서 온 생굴입니다. 블로그 이웃님께서 마지막 생굴 세일을 하신다 해서 저렴한 가격에 오 킬로그램를 구입했습니다. 생굴은 수확하는 당일 배송하여 다음날 받을 수 있어서 생굴이 아주 신선하여 맛도 좋습니다. 어리굴젓을 만들어 형님께도 드리고 가까운 이웃들과 나누어 먹으려고 합니다. 어리굴젓을 담기 위해서는 소금에 절여줍니다. 소금 두 컵 반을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무 한 개를 강판에 갈아서 넣어줍니다. 굴의 이물질이 빠져나오도록 하며 또 노폐물이나 중금속을 제거하며 무의 매운 성분이 살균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. 천일염이랑 강판에 갈은 무를 넣어서 살살 섞어줍니다. 그리고 추운 베란다에서 약 열여섯 시간 정도 절여 주었던 것 같습니다. 약 열여섯 시간 후에 이 굴의 모습입니다. 무즙에 빠져나온 굴의 이물질 생각보다 많이 탁하죠? 와, 하나하나 흔들어가며 건져내어 깨끗한 물에 세 번 정도 헹궈 주었습니다. 그리고 소코리에 담아서 물기를 빼줍니다. 짠! 와, 완전히 백옥처럼 하얗죠? 원래의 굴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. 맛을 보니 짭조름하니 아주 달고 맛있습니다. 이제 어리굴젓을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물기를 뺀 굴의 무게는 삼 점 오 킬로그램가 나왔습니다. 양이 많아서 두 가지 방법으로 어리굴젓을 담가 보려고 합니다.
음, 가을 무라 엄청 달아요. 무 작은 거 하나 준비합니다. 어리굴젓에 들어갈 무는 이렇게 잘게 썰어줘야 됩니다. 사방 일 센티미터, 나무젓가락보다는 약간 굵은 크기예요. 무는 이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적당한 물에 소금 두 큰술을 넣고 소금에 절여 놓겠습니다.
십 분 정도 살짝 절인 무는 한번 헹궈서 물기를 살짝 짜줍니다. 고춧가루를 넣고 색을 입혀줍니다. 굴 일 점 오 킬로그램 준비합니다. 고춧가루, 청양 일반 섞어서 한 컵 넣어 주었습니다. 멸치 액젓은 세 큰술 넣어 주었습니다. 생강 발효액은 두 큰술 정도 넣었습니다. 손으로 살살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.
절여놓은 무도 마늘 한 큰술 반,
갓 볶은 통깨도 넉넉히 넣어줍니다.
무를 나박나박 썰어 넣고 만든 어리굴젓입니다.
어리굴젓 한 가지 완성입니다.
생굴 이 킬로그램 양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양고추 이분의 일 컵, 일반 고추 이분의 일 컵, 멸치 액젓 이분의 일 컵, 찹쌀죽 삼분의 이 컵, 마늘 두 큰술.
생강 발효액 두 큰술도 넣어줍니다. 조청 두 큰술, 살살 고루 섞어줍니다. 통깨도 넉넉하게 넣어줍니다. 어리굴젓 또 한 가지 방법으로 완성했습니다.
형님네 갖다 드릴 거 따로 퍼놓겠습니다. 어리굴젓 완성입니다. 무를 나박나박 썰어서 넣고 만든 어리굴젓, 베직한 찹쌀죽을 만들어서 넣어서 만든 어리굴젓. 지금 당장 먹어도 맛있고요. 삼 일 정도 냉장고에서 숙성 후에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어리굴젓입니다. 향긋한 바다향이 온몸으로 전해져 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오랜만에 만들어 본 어리굴젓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, 댓글 부탁드립니다.